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4월 8일 월요일장이 모두 마감이 됐네요. 그래 이제 답답하게도 시장은 참 힘겨운 그런 흐름으로 하루가 진행이 됐습니다. 어제 이제 주말 미증시 견조한 흐름, 그리고 이제 시간 외에 지금 미 선물도 그냥 약보합 수준의 그게 무난한 모습인데, 우리 증시는 오늘 이 코스닥이 1%가 넘는 급락, 또 거래소는 플러스 0.13, 상당히 좀 어려운 모습이에요. 이게 오늘 보면은 종목별 변동도 또 굉장히 심한 모습이었죠. 그러나 뭐 투자할 종목은 계속 우리가 나오는 그런 시장이니까 하여튼 시장을 면밀히 잘 보면서 대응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종목별로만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제 그 원유값 상승 요거에 따라서 이제 원유 관련 이런 것도 이제 단기 급등의 성격이다. 그래서 이제 가령 뭐 중앙에너비스가 주말에 이제 상한가 들어가고 오늘 이제 급등의 모습이 나오고, 오늘은 이제 세기 상사인가요? 그래도 주유소 관련이죠. 조금 이제 익숙치 않은 이런 기업들이 이제 급등이 전개됐고, 한국 석유라든지 요거는 이제 장중에 좀 뜨다가 밀렸죠, 다시. 그럼 뭐 여전히 변함없어요. 오늘은 좀 아쉽지만 충분히 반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 그리고 이제 대성에너지, 요 이제 두 종목만 여러분들의 말씀드린데, 대성에너지는 뭐 좀 오르다가 밀렸는데 그냥 괜찮죠, 진행 과정은. 그래서 유가 상승에 따른 요 원유 관련주들은 급등이 나오는 게 있고 약간 약한 게 있지만 여전히 매력적인 그런 흐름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또 제가 말할 때 이제 반도체 다양한 섹터들이 돌아가면서 올라간다. 유리기판 관련을 봐야 된다. 근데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물론 아침에 다 셌어요. 셌다가 다 밀렸죠.
요 엔젯의 주가를 보면은 장 초반에 한 5% 떴다가 밀리고, 켐트로닉스는 급등이 나왔죠. 초반부터 뭐 9%에 시작해서 20% 올라갔다 밀리고, 이 기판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약간 완급 조절. 근데 이제 이쪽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시장의 새로운 이슈니까 충분히 요 기판 관련 계속 관심 필요하다. 제이티도 무난하고요. 그동안에 이제 많이 오르고 조정을 받은 필옵틱스 오늘 조정 모습이 좋죠. 이게 이제 가파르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주식을 할 때 좀 경계감이 많이 드는 시점인데, 이렇게 많이 올라간 걸 공략할 때는 단기로 보는 거죠. 근데 오늘 이제 ISC가 좀 많이 밀렸어요. 근데 오늘 밀린 거 뭐 너무 우려할 부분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제 아마케 관련해서 바이오들이 괜찮을 것이다. 그래서 바이오들이 다 밀렸네요. 오늘 이제 뭐 셀트리온은 이제 급등으로 마무리가 됐죠. 셀트리온. 요거는 뭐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이제 램시마 부분, 요게 이제 정맥 주사를 이제 피하 주사. 그러니까 우리가 병원에 가서 정맥 주사 맞으려면 침상에 누워서 이제 약을 투여하잖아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근데 이제 요게 주사로 끝난다라면, 피하 주사 하나로 딱 끝나면 뭐 이거 대단한 거죠. 근데 요런 부분이 이제 미국 지금 처방약 급여 관리 회사, 소위 이제 PBM이라고 그러는데, 요게 이제 셀트리온이 등재가 됐다. 그래서 이제 미국 보험시장, 짐펜트라가 미국 보험시장 물꼬를 튼다. 음? 이런 이슈가 전개되면 사실은 이게 셀트리온은 대단한 기업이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거보다는 이제 레고라든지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밀렸어요, 오늘 레고 또는 ABL. 아마케가 열리는지 이슈가 지금 형성이 안 되고 있는데, 그러나 이런 관련주들 충분히 지금 반전이 나올 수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지금 주가가 이제 잘 오르는 요런 바이오금 HLB 쪽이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 요 바이오 관련주들이 단기 낙폭 심화에 따른 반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흐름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AI 성장에 따라 이제 전력 인프라도 아직 상토를 만들지 않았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뭐 장중에 물론 이제 고점 대비 다 밀렸죠. 시장이 안 좋으니까.
현대일렉트릭 뭐 한 10% 오르고, 효성주, 이게 이제 많이 오른 주식은 제가 뭐라 했어요? 단기로 해야 된다고 그랬죠. 효성중공업 또는 LS 일렉트릭 뭐 이런 것들이 뭐 기세 있게 오르는 모습이고, 전선 3인방에서 이제 오늘 가온전선의 주가도 상당히 강세의 모습으로 진행이 됐어요. 장중에 이제 16%나 올랐는데, 근데 아직은 상투의 모습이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근데 이제 이런 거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경계감이 좀 들죠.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 시장을 보면서 또 다른 섹터, 이게 이제 이 가온전선이니 아니면 현대일렉트릭이니 뭐 이런 것들이 AI 성장으로 데이터 센터 확충, 아마존이나 뭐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뭐 엄청난 돈을 투자해서 데이터 센터를 뭐 대규모로 지금 증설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근데 이 데이터 센터 전력 소모가 크니까 전력 인프라다. 전력 인프라 쪽에 관련주들이 이제 지금 말한 종목군들이죠. 근데 이 전력을 많이 쓰다 보니까 발열, 예전에는 이제 가령 이제 고성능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예전에 일반적으로는 이제 공냉식, 공기로 이제 냉각시킨다든지 이런 부분이 가능했는데, 지금 이 AI의 성장으로 뭐 엄청난 전력 수요도 굉장히 많고, 그러면 발열 같은 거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요걸 식히는데 공기로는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수냉식, 그러니까 냉각 액침, 특수 물질을 사용해서 이제 그런 냉각 액침 관련주 요쪽이 이제 괜찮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뭐 여전히 그쪽에 있는 종목군들은 GST, 글로벌 스탠다드 테크놀로지인가요? 예, GST 또는 이제 K엔솔. 이 K엔솔이 이제 오늘 장중에 좀 많이 떴죠. 제가 이제 K엔솔이 투자할 만하다. 그래 이제 뜨다가 밀렸어요. 전부 다. 7% 떴는데, 장중에 이제 12%까지 떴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그 AI 성장으로 반도체들 또는 지금 막 계속 고공행진하는 전력 인프라 이런 걸 고려할 때 이런 종목군들이 좀 더 떠야 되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전력 인프라, 그리고 이제 이 전력 인프라에 뭐 몇몇 종목이 더 있는데, 신성 ENG도 얘기했죠. 이제 클린룸 관련 기업.
그리고 신성 ENG가 오늘 조정받았어요. 그러니까 어제는 이제 많이 올랐다가 밀리고 오늘은 이제 플러스에 시작해서 마이너스. 근데 전혀 무리 없어요. 박스권, 바닥권. 그래서 이제 신성 ENG 이런 것들로 이제 관심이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그러니까 항상 세게 뜨면 뭐 이익을 실현하시던 뭐 그거야 뭐 우리가 단기 급등했는데 이익 실현하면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이렇게 조정받은 거는 대래 매수의 관점 이런 부분으로 이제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중소형주에서 이제 제가 한 두어 종목만, 종목 뭐 너무 많이 말하면은 뭐 헷갈리니까. 반도체에서 이제 오늘 반도체들이 전반적으로 다 조정의 모습 이렇게 보였는데, LTC 있죠, LTC. 이 LTC의 주가의 흐름은 뭐 상당히 그냥 견조합니다. 바닥권, 최근에 이제 주가가 좀 많이 밀렸고, 이제 바닥권을 잘 만드는 이런 모습. 그리고 이제 건축 패널 관련해서 요 지금 SY라고 있어요. SY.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건축의 층간소음 뭐 이런 것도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쪽에도 많이 신경을 쓰고, 또 건축 외장 패널 같은 거 하면서 이제 건축물을 지을 때 뭐 가령 뭐 디스플레이, 즉 태양광 이런 것들로 많이 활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SY라는 기업, 그리고 반도체에서 LTC 이런 것들이 이제 관심이 필요하고, 최근에 조정받은 이제 요 탑엔지니어링도 오늘 조정받았는데 이제 기계 장비, 유리기판 레이저 커팅 기술 개발, 요런 관련 기업으로, 그래서 이제 고기와 관련된 기업으로 이제 레이저 앱스라는 그런 기업이 있는데, 그 회사 지분을 부각하고 있는, 그러니까 유리기판 관련 기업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제 탑 엔지니어링, 이런 것들 적당히 투자할 만한 종목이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잘 참조하셔서 투자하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 짓습니다.